사랑하는 효정가정 여러분, 그리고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한 모든 식구님 여러분, 드디어 우리가 기다리던 효정캠프 세 번째 3차의 문이 열렸습니다. 지난 1차, 2차를 지나오면서 우리는 효정이 단순한 감정이 아니고 하늘 부모님의 심정을 닮아가는 길이면서 홀리 마더 한의 눈물과 기도를 닮아가는 생활인 것을 배워왔지요. 그리고 오늘 우리는 또 한 번 그 효정의 불씨를 가슴에 붙들고 이 길을 새롭게 출발하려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홀리 마더 한께서는 세상의 오해와 시련 속에서도 한순간도 멈추지 않으시고 하늘 섭리를 끝까지 이루기 위해서 고난의 길을 걷고 계십니다. 그분의 고통은 우리를 향한 사랑의 깊이고 우리의 무관심과 미성숙을 대신 짊어지신 하늘의 십자가인 것입니다. 이번 효정 캠프 3차는 이런 참어머님의 고난에 동참하는 뜨거운 정성의 마음을 갖고 120일을 지나는 것입니다. 우리 각자의 작은 삶 속에서 홀리 마더 한의 마음을 느끼고 그분의 외로움을 품어드리는 그런 시간이 됩시다. 이번 캠프의 주제는 단순히 내 안의 성장이 아닙니다. 교회 성장 같은 것이 아닙니다. 이제 우리는 이웃과 교회 나오지 않는 그 식구들을 품는 어미 닭의 심정으로 다가가야 됩니다. 잘 알듯이 어미 닭이 알을 품을 때 그 따뜻한 체온 하나로 생명을 깨우치지 않습니까? 우리의 정성 하나하나가 누군가의 다친 그 마음을 깨우치게 하고 하늘 부모님 품으로 돌아오게 하는 기적의 불씨가 됩시다. 매일 한숨 속에서 눈물 속에서 우리는 사랑한다, 이 한마디를 정성으로 실천하면서 천신문 기도와 더불어 한 영혼 한 영혼 하늘 품으로 품어 안는 그런 시간이 되어보지 않겠습니까? 이번 4개월 동안의 여정은 세 가지 축으로 만듭니다. 뭐냐 하면은 매일 훈독하고 묵상하고 이 묵상한 것을 실천하려고 하는 가이드북을 만들어서 제가 나눠드릴 겁니다. 말씀을 통한 본심의 회복, 홀리 마더 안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안에 하늘 DNA를 깨우치는 것이고 진정한 효정의 의미를 깊이 새기는 것이고, 두 번째는 깊은 정성, 천신문 정성과 개별 정성을 통해서 관계를 회복하는 겁니다. 효정의 관계를 회복하는 것.
그래서 끊어진 마음들을 다 이어서 나와 하늘 부모는 물론이고 가족들, 또 이세들, 어렵게 대화가 안 되는 이세들의 끈을 다 이어서 이웃 팀원들과 함께 천심으로 연결합시다. 세 번째는 이런 것들을 실천을 통해서 결국은 참어머님 뜻과 더불어 이 교회가 부흥되어야 됩니다. 각 효정팀이 매달 한 명의 VIP 또 효정의 사람들을 이끌어내기 위해서 우리가 휴먼 식구를 품는다. 이런 결정을 갖고 결심을 갖고 나갑시다. 단순히 교육이 아니고 실천해서 홀리 마더 안에 성령이 우리 안에 임재하는 시간이 되도록 만들어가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될 것 같습니까? 골방에서, 차가운 방에서, 습기 있는 방에서 우리를 생각하며 기도하시는 그 참 어머님의 모습을 그리면서 어떻게 하실 겁니까? 무엇을 하실 것입니까? 이제 우리는 어머님과 함께 있다는 마음을 가지고 매주 매일 어려운 식구를 품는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다가가기 위해서 저희들이 혼자 하는 것보다도 효정팀을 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들어오십시오. 함께 가십시다. 함께 가면 즐겁고, 함께 가면 쉽고, 함께 가면 멀리 갈 수가 있습니다. 예, 이 효정팀을 만들어서 우리의 어머님과 함께 가는 이 길을 가도록 바라면서 여러분 앞에 정말 인사의 말씀을 마치고 좀 들어오세요! 함께 하십사 하는 이 말씀을 마감을 하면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서 들어오세요. 함께 가십시다. 감사합니다.